안녕하세요. 곰튼튼TV입니다. 오늘은 거대 활력 포션에 대한 영상입니다. 먼저 포션을 비교해볼까요? 10초에 걸쳐 200% HP 회복 포션, 즉시 HP 마나 35% 회복하는 작은 활력 포션, 즉시 HP 마나 100% 회복하는 거대 활력 포션. 이제 조합법과 저장법을 알려드릴게요. 호라드림함에 작은 활력 포션 3개를 넣고 변환하면 거대 활력 포션이 되고, 마나 포션과 HP 포션 3개를 넣고 보석 1점을 넣으면 거대 활력 포션이 됩니다. 활력 포션은 가방에 전체 회복으로 넣어둘 수 있으며, 뺄 때는 주머니와 물약을 넣고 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참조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게임 화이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